자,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어제 이어서 우리 여호수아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육 장 칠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육 장 칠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려드립니다. 오 장 십삼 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장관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월 한 바퀴 돌되 동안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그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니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 서서 나아가라 하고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아멘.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깨워주시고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주의 영광 나타나게 하여 주십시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성령 충만하십시오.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호와의 군대 장관을 만나는 여호수아와 또 그리고 여리고 성 앞에서 이제 여리고 성을 어떻게 무너뜨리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지혜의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를 시작하면서 여호수아와 함께하는 이 말씀이 너무나 가슴 벅차고 저희 개인적으로 너무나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의 말씀을 갖다가 볼 때 해설서에 뭐라고 나냐면 전쟁의 시대다라고 얘기합니다. 여호수아는 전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 시대를 말하기를 어떠라고, 어떤 시대라고 얘기합니까? 전쟁 같은 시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먹고 사는 것이 힘들고 어렵고 하지만 가장 큰 전쟁이 무엇입니까? 우리 삶 속에 있는 영적 전쟁의 치열함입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준비될 때 우리 삶 가운데 있는 영적 전쟁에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시대에 여호수아서를 묵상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 영적 전쟁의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에 대한 해답을 오늘 말씀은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제 본문에 이어서 가나안의 첫 관문인 여리고성을 공격하기 전의 모습과 또 공격의 방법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 깨닫게 된 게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 가운데 침묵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의 문제 앞에서 항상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 말씀을 듣느냐 듣지 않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째 본문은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전쟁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앞에 말씀에 할례를 명하셨습니다. 이는 이 전쟁의 승패가 사람의 능력에 달려있지 않다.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뜻에 달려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자, 이제는 할례의 고통이 다 사라지고 이겨내고 여리고성에 가까이 다가갑니다. 여러분, 긴장의 순간이 다가옵니다. 긴장의 순간, 드디어 첫 번째 이제 전투가 시작되는 순간. 자, 어떤 큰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르는 순간입니다. 근데 이때 여호수아의 앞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들고 나타납니다. 알 수 없는 존재의 등장에 여호수아는 긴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자, 지금 여호수아의 마음에는 이 전쟁을 반드시 이겨야 한다는 큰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 앞에 선 사람이 내 편이냐 적의 편이냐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문제 앞에 섰을 때 우리가 큰 문제를 맞닥뜨리면 우리 안에 항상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 중심적으로 생각합니다. 나 중심적으로. 무슨 얘기냐? 여호수아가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한다는 겁니다. 새로운 환경과 상황 가운데 만났을 때 내 편이냐 남의 편이냐, 내 편이냐 상대 편이냐, 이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싸워야 될지를 결정하고자 하는 것이 인간의 그냥 근원적인 본능적인 어떠한 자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랑 마음이 맞으면 내 편으로 만들고 그럼 좀 더 안정이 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남의 편으로 만들어서 위험을 처음부터 배제시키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기본적인 본능입니다.
자, 여러분, 저는 어린 시절에 여러 가지 여러분들 뭐 게임들, 뭐 오징어 게임 이런 데 보면 많은 게임들 나오는데 어렸을 때 제가 가장 싫어했던 게임이 있습니다. 혹시 기억하십니까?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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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저는 이 게임을 너무 싫어했어요. 왜냐하면 이게 딱 하다가 숫자 몇 명 그러면 이제 모여서 그 숫자에 모이는 사람은 살고 그 숫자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죽어요. 이게 너무나 슬프고 너무나 이게 좀 쫄깃쫄깃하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왜 싫어했냐면 내가 누군가에게 확 속하든지 아니면 내가 누군가를 확 끌어오지 않으면 게임에서 살아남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가 무언가 하고 생각을 해봤더니 혹여나 내가 버림받지는 않을까라는 두려움과 불안감이 제 안에 숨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왜 내 안에 그런 두려움과 불안감이 숨어 있었을까? 아마도 인간의 본성 가운데 있는 이 죄에 대한 결과가 우리 안에 숨겨져 있어서 게임을 할 때조차 이런 마음에 좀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수를 하면 안 되고 꼭 잘해야 될 것 같고 내가 어디에 꼭 속해져 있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그 게임을 할 때 들었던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떤 일을 앞두고 불안하고 두려움이 엄숙할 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심령 자체가 어디를 중심으로 보고 있습니까? 십사 절 말씀을 한번 주목해 봅니다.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장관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저는 아니라라는 이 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내 편이냐 상대의 편보다 더 중요한 건 뭡니까? 내가 누구의 편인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편에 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두려움과 불안감이 엄습할 때 내 편과 상대편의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한 가지에 집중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 편인가 아닌가가 가장 중요하게 될 줄 믿습니다. 미국의 남북전쟁 당시에 전투를 앞둔 상황에서 링컨 대통령은 큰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런 링컨 대통령을 보던 보좌관 하나가 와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대통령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 편입니다. 근데 이때 링컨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인가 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섰는가입니다. 아멘. 모든 순간 우리가 결정하고 이천이십오 년도 살아갈 때 여러분, 내 편이냐 상대방 편이냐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이, 내가 가는 이 길이 하나님의 뜻에 속한 것이냐 하나님의 편에 속한 것이냐를 점검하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오직 신앙의 본질에 집중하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신앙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신앙의 본질은 바로 거룩입니다. 거룩입니다. 거룩. 십오 절 말씀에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여호수아의 군대 장관은 여호수아에게 신을 벗으라고 얘기합니다. 자, 신을 벗으라는 의미는 완전한 순종을 뜻합니다. 종이 되라는 얘기입니다. 이 장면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출애굽기 삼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을 떠오르게 합니다. 떨기나무 가운데 서 있던 모세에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네 신을 벗으라. 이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떤 걸 명하셨습니까? 바로 그에게 소명에 대한 얘기를 하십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소명을 받듯이 이제는 이 상황 가운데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소명을 다시 한번 확증하는 시간입니다. 자, 일 장에서 우리가 여호수아 일 장의 말씀을 좀 기억해 봅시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남겨진 마지막에 있는 그 두려움을 온전히 걷어내는 듯한 그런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감을 이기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다른 것 없습니다. 많은 돈을 모으고 많은 지식을 쌓고 많은 힘을 기른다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두려움과 불안감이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오직 하나 따라합시다. 온전한 순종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갈 때 우리의 마음에는 모든 두려움과 불안감이 사라지게 될 줄 믿습니다. 십오 절 마지막 말씀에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밑줄 그어 주십시오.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듣고도 우리는 듣고도 내 맘대로 행할 때가 너무 많죠. 그러나 여호수아는 오늘 어떻게 행합니까? 듣고서 그대로 행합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듣고서 그대로 행하는 것. 저는 여호수아 사 장 삼 절 말씀에 나오는 너희가 갈, 너희가 갈 길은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길이다. 이 말씀을 앞에서 읽을 때 제 마음 가운데 큰 은혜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실 매일매일 똑같은 삶을 사는 것 같은 루틴 가운데 살고 있어요. 새벽에 나와서 집에 가서 애들 밥 차려주고 그리고 직장 가고 또 하루를 살고 하루가 끝나고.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매일매일 하루하루는 이전에 우리가 경험해 보지 못한 그 시간이 맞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아멘. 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들은 말씀 그대로 행하니라. 그대로 행할 때 우리가 삶 가운데 승리를 얻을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에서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단강을 건너는 기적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또 할례를 통해서 잠시 멈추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군대 장관을 보내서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점검을 하게 하셨습니다. 이는 마치 축구 경기를 할 때 우리 골대에서 상대방 골대에 골을 넣기 위해서 패스를 패스를 하고 올라가는 과정, 그 과정을 빌드업이라고 얘기합니다. 빌드업. 하나씩 하나씩 빌드업해서 가는 것 같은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사역 가운데 이런 믿음의 빌드업을 매일매일 만들어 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말합니다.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다. 자, 여러분, 어디가 거룩한 땅입니까? 가나안 땅은 사실은 저주의 땅입니다. 악한 땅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 들어가고 하나님의 임재가 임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그 땅이 어떻게 됩니까? 거룩한 땅이 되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디가 거룩한 가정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머무는 곳이 거룩한 가정입니다. 어디가 거룩한 일터입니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천되어지는 곳이 거룩한 일터입니다. 자, 그러면 어디가 거룩한 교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는 교회, 다시 얘기해서 진리로 거룩해지는 교회가 거룩한 교회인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비전에 따라 우리가 진리로 거룩해지는 거룩한 교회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살펴볼 내용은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방법에 관한 얘기입니다. 육 장 일 절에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어제 담임 목사님께서 해주신 설교 말씀처럼 여리고성 사람들의 마음은 이미 무너진 상태입니다. 어쩌면 이 같은 상태에서 사기가 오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쳐들어가면 이길 것과 같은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곧 인간적인 방법입니다. 영적인 방법은 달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의 승패가 오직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증해 주십니다. 자, 육 장 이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자, 여러분, 넘겨 주었으니 여기에 밑줄 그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이미 이 일을 결정을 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승리를 주셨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걸 믿고 우리에게 닥쳐진 삶들을 승리로 취하는 것만 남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문제의 주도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순종하는 자에게 그것을 넘겨주십니다. 하늘의 지혜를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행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제 조건이 필요합니다. 이 전제 조건이 무엇입니까? 바로 삼 절에서 오 절까지 있는 말씀인데 여기에 주목해 봐야 될 게 사 절의 말씀입니다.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의 나팔을 불 것이다. 일곱이라는 숫자에 여러분들 밑줄 그어 주십시오. 또한 여기에 양각 나팔일의 말씀에도 밑줄을 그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생각과는 이해될 수 없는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개미가 인간의 생각을 이해할 수 없듯이 어, 사람이 하나님의 모든 생각을 전부 다 우리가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느냐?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순종할 때 그 말씀을 하나씩 깨닫게 되는 법입니다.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널 때 이해할 수 없는 수많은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자, 요단강을 건널 때 수심이 어땠습니까? 물이 가장 많을 때, 넘쳐흐르는 가장 깊을 때, 아마 제 생각에 그 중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한 몇 사람 정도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아니, 저 물이 좀 줄어들고 나서 건너면 안 되나? 저게 좀 줄어들고 나서 건너면 편할 텐데 왜 저렇게 물이 많을 때 위험한 순간에 저거를 갖다 건너려고 할까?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 불안하고 상황들이 어려울 때 언제가 적당한 시기입니까? 라고 물어볼 때가 있어요. 가끔씩 청년들을 보면은 목사님 언제가 결혼에 적당한 때입니까? 우리 집사님들은 목사님 사업을 할 때 언제가 적당한 때입니까? 아, 제가 이직을 해야 되는데 언제가 적당한 때입니까? 요즘 같은 불경기에 이직을 해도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민하지 마십시오. 언제가 적당한 때냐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때가 적당한 때입니다. 아멘. 상황과 환경은 늘 바뀌고 새로워지는데 그걸 언제 찾아서 봅니까? 코비드 때 다 힘들어도 마스크 팔아서 부자 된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때가 우리의 삶의 가장 확실한 때임을 믿습니다. 사 절 말씀에 나오는 일곱과 양각 나팔에 집중을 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일곱은 완전수이며 예배를 상징합니다. 또한 양각 나팔은 예배의 나팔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게는 두 가지의 나팔이 있습니다. 하나는 은으로 만든 은나팔이 있고요. 또 하나는 소, 양의 뿔로 만든 소파르라고 얘기하는데 바로 양각 나팔이 있습니다. 은나팔은 언제 사용됩니까? 전쟁을 할 때 사용됩니다. 전쟁을 알리는 신호로서는 은나팔을 사용하지만 예배를 시작하는 그 나팔은 무슨 나팔입니까? 바로 양각 나팔을 불 때 시작됩니다. 자, 여리고성을 돌 때 전쟁을 알리는 은나팔을 부는 것이 아닙니다. 자, 은나팔을 불었다면 이것은 인간적인 생각이며 인간적인 전쟁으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양각 나팔을 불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전쟁이 아니라 예배 전쟁입니다. 저는 이 시간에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전쟁과 같다고 믿습니다. 왜냐? 예배를 방해하는 요소가 너무너무 많아요. 옛날에는 놀 것도 없고 뭐도 없고 해서 교회 와서 놀고 시간 되면 예배 드리고 예배 끝나면 또 놀고 했는데 제 어린 시절에, 제 어린 시절에. 근데 요즘은 예배를 방해하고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는 세상의 유혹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저는 예배를 임하는 우리의 자세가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경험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임재 가운데 들어가지만 전쟁을, 저는 우리의 예배가 매일매일 하는 예배는 뭡니까? 온전한 몸과 마음과 물질까지 하나님께 드리는 온전한 예배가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삶이 예배하는 삶, 승리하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멜번 순복음교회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승리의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럼 여러분 매일매일 예배하십시오. 새벽 예배 나와서 예배하십시오. 온라인으로 예배하십시오. 이 시간에 못 나왔다면 늦게라도 꼭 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결단하십시오. 또 Reading Jesus를 통해서 일 년 일독 다 같이 동참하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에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칠 절 말씀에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자, 여호수아의 앞부분에서부터 계속 지금까지 제, 어, 반복되는 아주 독특한 구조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여호수아는 그것을 제사장과 백성들에게 그대로 전합니다. 있는 그대로. 그러면 이들은 어떻게 합니까? 온전히 순종하고 이 일들을 이루어내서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받은 말씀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여러분의 사랑하는 자녀에게 그대로 전달해 주십시오. 아멘. 그럼 그 자녀들의 마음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아유, 목사님 저희 애는요 아직 어려서요 잘 몰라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말씀은 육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영으로 받는 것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어려서부터 말씀을 가리키고 애들에게 전달을 하면 아이들의 영혼에 그것이 씨앗과 같이 있다가 어느 순간 햇볕이 나고 물을 받으면 발아하는 것처럼 그 말씀이 성장해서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를 누리는 자녀들이 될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싶다면 온전히 순종하십시오. 생각으로 이건 하고 이거는 못하고 측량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말씀하시면 네, 주님이 옳습니다. 아멘. 주님이 옳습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새로워지기를 소원합니다. 시편 사십육 편 십 절 말씀에 이르시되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니라. 내가 뭇 나라 중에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니라 하시도다. 모든 우리의 인생의 전쟁은, 삶의 전쟁은 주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께 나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말씀하시는 그 타이밍에 따라 행하는, 온전히 행하는, 말씀하는 것을 그대로 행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